한번 알아볼게요.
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했는데, 목사님 이제 태초에 하나님이 계시지 어떻게 말씀이 계시는가?
어,
근데 말씀이 있다고 그랬어, 말씀.
어,
근데 이게 그 희랍 사람들이 그 <clears throat> 그리스 사람들이야, 그리스 헬레니즘 문명이지. 그 사람들이 굉장히 거기 학문이 발달하고 굉장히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그런 그 철학적인 사고가 굉장히 발달했으니까 그 사람이 이제 그 거기는 이제 우리가 과학기술 발전도 이게 분할이잖아, 분할, 세분화 이런 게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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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로고스나 하나님이 이제 따로 있는데
음, 네,
이거 둘을 합하려고 하니까 로고스가 곧 하나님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굉장히 어려운 거라.
맞아, 맞아.
그럼 로고스가 하나님인가?
음,
또 그렇지는 않다는 거지 이게.
네,
만물의 법칙, 뭐 진리 이런 게 하나님인 거지.
음, 음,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로고스가 된 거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그런 거지.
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있다. 이 말은 하나님이 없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음,
하나님이 말씀하시니까 이게 하나님 말씀이지.
음,
다른 사람이 말하면 이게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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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경도 누가 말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어,
뭐, 아무리 있잖아.
음,
자기 자신은 안 되고 성경대로 말해도 그거는 성경이지.
음, 음, 음,
나는 나고 나 따로 성경 말씀 따로 하면 이건 이제 하나님 말씀 뭐냐? 그럼 나는 뭐 개차반이야.
음, 음, 어, 어,
근데 성경 말씀을 내가 해. <laughs> 이게 하나님 말씀이 안 된다는 거지 이게.
아,
하나님 말씀이 안 되고.
어, 어,
여기에 또 이제 그 성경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보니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가 신실이 충만하다.
어, 어,
말씀하고 사람을 이렇게 묶어놨다 이거지.
어, 어,
말씀이 그 사람이 됐대. 육신이 됐대.
어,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말이지.
와,
이게 그 말씀이 육체가 육신이 되냐 이거지.
음, 음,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말이야.
음,
그래서 그 예수를 믿는 것과 내가 그 안에 있다 하는 것은 다른 문제야. 믿는 것은 나하고 사실 나는 아무것도 아니래도 나는 전혀 뭐 몰라도 그냥 믿기만 하면 된다.
음, 음,
나하고 예수는 전혀 별개라 이게.
음, 음,
예수를 아는 것도 아니고. 근데 내가 그 안에 있다 하는 거하고는 이건 다른 문제라는 거지. 내가 그 안에 있다는 말은 내가 그 안에 있고 그가 내 안에 있다는 그 말은 그 자신이 내 자신이 됐다는 것이지 이게.
음, 음, 음,
그러니까 믿는 것은 신앙의 대상이 될 수는 있지만 하나가 될 수 없다.
예,
그분과 연합이 안 되면 다 있는 것도 공하다.
예,
그건 넘어가고.
예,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내 말이고 내가 하는 말은 내 말이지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는 거지.
예,
내 말이지 하나님 말씀.
예, 예,
성경 말씀을 한다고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는 거야.
예,
아까 그 성경에도 아까 목사님이 성경에 있는 말을 인용한 거지.
예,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을 다 주었는데,
예,
야, 우리 같으면 또 축복을 주면 되잖아. 아, 말이면.
예,
근데 이 말이 자기 자신하고 같이 간 거야.
음, 예,
이것처럼 가버렸어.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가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음, 예,
이제 없는 거지, 없어. 우리 같으면 축복해줄 말이 여기도 해주고 여기도 해주고 그렇지만 히브리 사람들은 그게 하나라, 하나.
음, 음,
분리해서 생각을 할 수 없고 그 자신이 그냥 그 야곱한테로 그냥 가버린 거야.
음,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는 이미 야곱한테 가버리니까 없는 거지.
예, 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한다. 하나님 말씀을 하면 결국은 하나님하고 같은 부분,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연합하는 게 필요하지.
예, 어,
하나 되는 게.
아멘, 아멘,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번 장에, 이번 3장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분과 내가 연합하는 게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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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하나여야 된다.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하면 하나님 말씀이 나오는 거야.
어,
지금 내게 답이 안 되는데,
음,
내게 이것이 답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뭐 그냥 그 구약처럼 있잖아.
음, 음,
계명이고 나하고
음,
그 하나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지.
어,
왜냐면 내 형식적으로 뭐 제물만 드리고 제사만 드려도 되니까.
어,
그래도 그때는 하나님이 이걸 연락하신다고 생각을 했잖아.
어,
그 이제 그건 한계가 있는 거야. 그거는 내가 아니어도, 내가 하나님 자신이 아니어도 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지낼 수 있어.
어, 음, 어,
근데 신약은 그런 게 아니라니까.
어, 아멘,
신약은 그분의 생명이 내 생명이 돼야지 이게 하나님 말씀이 되는 거야.
어, 아멘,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할 때 그것이 자기 말이 되어야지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 되는 거지.
음, 음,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이 된 것이 아니다. 이거지.
아멘,
바울이 한 말이 다 바울의 말이야.
음,
바울이 자기 자신이야, 바울의.
음, 음,
그거 어디서 뭐 가져온 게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것, 자기 속에 있는 것을 말한 건데 우리가 그걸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러잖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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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왜냐? 바울은 하나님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과 연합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바울의 말을 하나님 말씀이라고 그러는 거죠.
음, 음, 아멘.
그리스도 안에, 그 안에 있는 사람이니까 그가 말한 거를 보고 우리가 아, 이건 하나님 말씀이다.
음, 음,
이건 예수님의 말씀이다.
음,
이렇게 하는 거지.
음,
성경에 이게 뭐 쓰여서 있어서가 아니라 야, 이거는 사람 속에서 나올 말이 아니다.
음, 음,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야.
음, 음,
이건 하나님 말일 수밖에 없어.
음, 음.
이렇게 이제 고백할 수밖에 없는 거지.
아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그 자기 말로 해야 된다.
음,
자기 말.
음, 음,
우리가 그 말을 먹고 소화돼서 자기 말이 되었을 때 그만큼만 우리가 연합되고 그만큼만 그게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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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자기 말을 하면 뭐 수고롭지도 않고 땀도 안 나고 편하고 쉽고 이런 거지.
음, 음, 음,
근데 자기한테 없는 말을 하면 언제든지 뽀록 나고 이게 힘들어.
음, 음, 맞아, 맞아.
<laughs>
음,
그러니까 자기 말이 될 때만 사람을 살릴 수 있고 또 자기 말과 하나님이 하나일 때, 그때 이제 우리가 그 사역자로서 일을 할 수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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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하려면 뭐냐면 그분과 하나가 되는 것이 필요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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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면 이제 그 연합이 필요한 그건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되느냐, 또 이게 중요하잖아.
음,
어떻게 하면 하나.
음, 음,
그래서 구약은 보면 약속이지 답이 아니다. 신약에 오면 답이 있다.
음,
그래서 나에게 답이 안 되면 신약 말씀이 도로 구약이 되는 거야.
음,
신약의 말씀이 나한테 답이 되려면
음,
그분과 내가 하나가 돼.
음,
그분과 내가, 예수와 내가 하나가 안 되면 하나님 말씀이 안 되는 거다 이거지.
음, 음,
그래서 바울이 한 말은 다 바울의 말이고, 이건 아까 한 건데.
음, 음,
근데 목사가 되면 잘못했네.
음,
이건 다 넘어가고.
음,
그래서 너희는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잖아.
음, 음,
근데 세상 어디에도 증인이라는 건 뭐야?
음, 음, 음,
그분의 증거, 그분의 증거가 되려면 그분과 나하고
음,
하나여야 되잖아.
음,
세상 어디에도 증인이 되라고 한 적도 없다.
음, 음,
공자나 석가도 뭐 도를 깨닫고 뭐 좋은 사람이 되고 어쩌고 어쩌고 훌륭한 사람도 했지만, 응?
음, 음, 음,
그렇게 한 적은 없고 증인이 되려면 그분과 나가 하나여야 된다.
음, 아멘.
조금만 증거하더라도 그만큼만 그 증인이 필요한 거지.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예수를 증거하려면 무엇을 증거하냐?
음,
그건 이제 생각, 우리가 예수 하나 되려면, 그분과 연합되려면 어떻게 연합될 거냐?
음, 음, 예.
그분의 능력으로 연합될 거냐? 능력은 나하고 다르잖아.
예. 그렇지, 그렇지.
응?
예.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였다. 이건 내가 그분의 증거가 안 돼.
예. 예.
증거라는 것은 그분 나를 보고 그 사람을 알아봐야 되걸랑.
아,
내가 이제 오병이어로 5,000명을 이거 내가 먹여야지.
예.
아, 저거 하나님이구나 이렇게 되잖아. 근데 나는 그거 못하잖아.
예. 예.
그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도 예수님한테 있던 게 지금 우리한테도 있어야 되잖아.
음.
그게 이제 증인이 되는 거잖아.
예.
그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라. 이거 난 못해.
예. 예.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뛰어내려야지 그분의 증거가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못해. 그럼 어디서 하나가 되느냐? 영원히 우리가 증거할 수 있는.
음. 음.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으신 데는 나도 거의 똑같다는 거지.
음. 예.
그 사람을 예수를 봐도 그 자리는 똑같고 나를 봐도 똑같고 그 내가 그 자리에서 영원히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예. 음. 예. 아멘. 음.
목사님 이제 그 5년 전에 이걸 말하시고 굉장히 그 자기는 쉬웠다고 이렇게.
음. 음.
그래서 이걸 더더욱 밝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대.
음. 음.
뭐 우리도 이제 그 마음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알아가는 이런
음. 음. 음.
뭐 좀 더 명확하게, 좀 더 구체적으로, 좀 더 확실하게 이렇게 이제 점차 점차 우리가 그렇게 되길 소망을 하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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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clears throat> 그 자기로 증거할 수 있는 증인,
예.
나를 통해서 그 예수님의 말씀이 증거되려면 하나님 말씀이 증거 나하고 그하고 연합돼야 되니까 그 연합되는 자리가 어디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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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멘. 예.
그게 아주 중요한 거지. <clears throat>
아멘. 음.
목사님이 이걸 이제 마지막 복음이라고 한 것은
음.
십자가에 오니까
예.
정말 사람의 인간의 그 진면목, 어쩔 수 없는 자리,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형의 자리, 이게 이제 드러났더라는 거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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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인생의 그 위치가 어디냐, 그 자리다.
예.
그 자리에서
음. 음.
그 자리에서만 다 온 인류가 하나 될 수 있는 자리다 이거지.
음. 아멘.
거기서는 연합 안 되는 사람이 없다는 거지.
아멘.
다른 데에서는 조금 조금 다 틀려.
음. 예, 맞아. 예.
다 기능도 틀리고 뭐 능력도 틀리고 소유도 틀리고 다 틀린데 그 자리에서는 오로지 존재만 남은 자리니까 거기서 누구나 하나 될 수 있겠다 이거야.
음. 음. 예. 아멘. 예. 아멘.
이걸 마지막 복음이라고
음. 음. 음.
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아, 아멘.
그래서 목사님이 이 자리를 아주 우리가 깊이 알고 이 자리에서
음, 음, 음,
예수의 증인 또 우리 목사님의 증인이 되기를
음, 음, 음.
원하는 마음이 간절하니까 우리가 참 이런 말씀과 나눔을 통해서
아멘. 음.
그 자리를 더 깊이 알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 저부터 짧게 화답하겠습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재 형님 말씀 들으니까 참 우리가 하나님의 말을 하려면 하나님과 연합해야 된다. 그죠? 사장님의 말을 하려면 종업원인데 사장님의 말을 하려면은 그 종업원이 사장님하고 연합돼야 되고, 연합되려면은 종업원은 종업원 위치를 안에 있어야 연합되지, 종업원이 사장도 아닌데 사장인 척하면 연합이 안 되는 것처럼 사람도 하나님인 척하면은 안 되고 사람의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하고 연합되고, 하나님하고 연합되면 하나님의 말을 할 수가 있다. 야, 그러니까 우리 사람임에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을 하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뭐 하나님하고 연합되는 것이 어려운 자리가 아니라 아까 삼촌이 준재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의 위치, 십자가에서 드러난 아무것도 아닌 그 존재만 드러난 그 위치에서는 모든 인류가 다 하나잖아.
아,
뭐 예수님께서 능력을 행하실 때는 뭐 서열이 뭐 예수님 능력, 모세 능력, 엘리야 능력 다 등급이 매겨지는데 이 존재의 자리에 가서는 등급이 없고 그냥 다 그렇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실체잖아요, 실체.
음,
그리고 다 우리가 거기서 하나 되니까 이미 하나 되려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다 하나인데 그것을 밝히는 사람이 없었어.
아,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소유와 능력만 바라보다 보니까 너하고 나는 달라. 그리고 하나님하고, 예수님하고 우리도 달라.
음,
이렇게 생각했는데, 물론 표면적으로 또 능력적으로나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나 이런 면에서는 다 다르겠지만은, 그러나 십자가에서 드러난 아무것도 아닌 그 존재의 위치에서는 다 뭐 우리 마찬가지잖아요.
음, 음,
하나잖아요. 와, 이거 뭐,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께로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우리는 벌써 이미 있는 거라.
음, 음,
있는데 있는 줄 모르니까, 우리는 그 백조인데 백조인지 모르니까 자꾸 오리하고 있다 보니까 백조인지 모르니까 백조다.
아,
그러니까 당연한 말을 알고 보면, 알고 나면 당연해. 알고 나면 당연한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너무 감사하죠. 아우, 우리가 이 매일마다 그냥 아담의 말만 하고 살 인생이 그 하나님의 말씀을 하고 그 서로 우리 교통한다는 게, 그러니까 이 교통이 되는 거잖아요.
아멘.
우리가 여기서 무슨 뭐 주식 투자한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세상에 잘 나가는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하고 하나 된 자리만 갖고 얘기를 하니까 너무 감사하고, 형님 그 지리산에 가니까 말씀을 더 잘하시는 것 같네, 형님. 거기 근데 형님 하여튼 이 파워포인트 저기까지 이 뭐야 이거
<laughs> PPT, PPT.
예, 예,
PPT까지 준비를 하셔가지고 와 진짜 놀랍습니다 형님. 이 확실히 교수님은 틀리시네요.
아니, 이제 경민이가 오는데 새 학기부터 좀 새로운 마음으로 해야지.
<laughs> 네. 와, 형님.
아, 경민이만 봐도 즐거워.
예. 와.
그 사람 즐거워.
할렐루야. 아우, 야, 형님. 저 계명대학교에 3만 명이 그 학생이 한 3,
소용없어. 지금까지 다 졸업한 애들 소용없어.
네, 3만 명인데, 와, 경민이, 할렐루야.
<laughs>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 안에
음,
아, 그래가지고
놓고, 형님 진짜, 형님이 말씀하시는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본 적은 없지만, 우리를 하나님 눈동자에 놓고 보살피시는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보입니다.
아멘.
하여튼, 예, 오늘 주님을 찬송합니다.
아멘.
네.
예.
경민이 받았어.
저희 받아요.
경민,
저는 이거 텍스트 있는데 보이는 게 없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아는 게 없는 거예요.
어,
왜냐면 이제 개인 스케줄 다 있으니까 뭐 최근에 그 생판 모르는 번호 요즘 번호 많잖아요.
어, 어,
모르는 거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시비를 하다가 우리는 그 당시 저희 과는 단톡방이 안 만들어진 상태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나 해서 받았는데 선배인 거예요.
어, 예,
그래서 단톡방 만들어지고 이러고 이제 그러다가 그 뭐냐 뭐 OT는 언제다 이게 쫙 나오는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정말 안 나오다가 한 2, 3일 전에 나왔거든요. 공지가 홈피에 떴어요.
음,
근데 그게 <laughs> 내일이거든요, OT가. 저희 과는요.
음,
음,
음대는 오늘 내일 이렇게 많이 하던데 솔직히 그 중고등학교도 OT랑 있긴 있어요.
음,
근데
어,
음,
어떻게 수업할 것이다
어,
음,
정도지 대학교 OT는 없잖아요.
어, 어, 어.
처음 가보고 네, 이제 <laughs> 처음 가보고 이래가지고 솔직히 읽으면서 뭔 내용인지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요.
시간이 좀 끝내줘야 돼. 어, 어.
뭐 <laughs> 아무것도 이해 못했어요.
그 나하고 비슷하네. 어, 어,
근데 그걸 뭐라 하지? 이 단어를 봤는데 잘 잠깐만요.
음,
어,
처음 봤는데 체크를 해놨는
음,
아 잠깐 뭐 희랍파라는 거 저 처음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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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몰라 희랍파는 글자라는 거 처음 봤고 처음 들어봐가지고 이게 뭐지 이러면서 읽어가지고
아, 희랍화, 헬라화, 그리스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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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스 뭐 무슨 화 이런 건 그 무슨 화도 많은데 희랍화 희라 뭐 희랍화 뭐 이게 뭘까 뭘까 하면서 들었는데 아 이런 것도 있구나 그냥 이렇게 알아갑니다.
어, 어, 그래, 삼촌이 이따 차 타고 가면서 얘기해 줄게.
음.
그거 자세하게.
네.
<laughs>
어휴,
오늘 제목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말씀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말과 말하는 분이 분리가 안 된다.
아멘.
그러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는 건데 참 그동안 목사님 우리가 뵐 때 말과 말씀이 그의 어떠함이 이제 하나 되는 분으로 우리가 알아왔잖아요. 근데 목사님마저도 이제 그것이 희미했다. 과연 예수님과 어디에서 연합할 것인가. 이게 문제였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5년 전부터 내려오지 못하는 그 예수의 실체가 발견됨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포함되는 게 너무 쉽게 됐다는 거잖아요.
아멘.
예수의 대단한 능력과 기사와 이적 안에서는 포함될 그 건덕지가 없는데 정말로 아이러니하게도 옴짝달싹 못하는 거기에서 하나님이 쏙 들어오게 되는 예수의 존재가 되었고, 그러니까 지성소가 지성소의 휘장을 찢게 되는 그게 됐고, 그게 되니까 바라보는 우리도 경배와 찬양의 대상의 예수에서 아, 저 부분은 나하고 연합이 되겠구나.
아멘.
저 부분에서만큼은 내가 그분과 연합이 되겠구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참 이 길이 참 오기 싫어하고 참 싫어 버림받는 그런 자리지만 참 우리 눈에 보기 좋게 보게 되었는 것도 은혜고, 이제 이 은혜를 정말 얼토당토한 건데 모든 사람한테 이제 얘기를 해야 되는 참 우리에게 이런 사명, 영광이 주어졌다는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아멘.